핑클 S.E.S 행위 메들리 행위 한번 배틀.
아, 진짜 그만해.
아, 그거 할 줄 알았어.
벌써 지친다, 벌써 지쳐. 아.
할 줄 알았어.
안 올라 하다가.
나는 이런 게 너무 좋아.
아,
왜냐면 효리가 그냥 잘라버리잖아. 이거 지금 노래할 시간이 아니거든, 지금. 이 더운데.
그리고 오빠, S.E.S 핑클 멜로디 이제 아는 사람도 별로 없어.
배려한 거야. 아까
이거 재미없어, 이제.
맞아. 맞아, 오빠.
효리, 아주 칭찬해.
그래. 잘 가.
호동의 옛날 진행을 차단하는 보약 같은 쓴소리 아주 칭찬해.
자, 이거 전원주택으로 한번 가보자.
아, 이쪽이 전원주택 단지예요?
여기가
전원주택.
저기 필지로 하는 거죠.
저 있네. 저 집 있잖아, 저렇게 다.
그러네. 단독주택들이 있네.
오늘 뭐 SES와 핑클이 한 화면에 잡히는 거 이것도 역사적인 일이야.
그렇지.
뭘 또 역사적인 일이야.
네.
그 옛날 거야, 다.
아, 근데 저는 효리 언니 이렇게 만나서 너무 좋은 거예요.
보고 싶었어?
네, 보고 싶었죠.
그럼 찾아가지 그랬어.
오빠, 지금 내가 집에 찾아오는 사람들 얼마나 고생을 하고 있는지 알아요?
아니! 그렇지.
찾아오지 마세요.
야, 방송 나간 데가 다 하지.
장난 아니야.
야, 공짜는 없어.
제일 그래, 나도 그걸 느꼈어, 오빠. 자, 이 세상에 공짜는 없구나.
어.
그래도 많은 사람이 오기도 괜찮아.
뭐 괜찮아. 오빠는 제일 많은 사람들 찾아가면 좋아요.
아, 미안해. 아, 참 더운데.
예능 대부까지 나란히 한 방씩 먹으며 주택단지로 들어섰다.
야, 주택이 한 50채 정도밖에 없어.
근데 오빠 단독은 아니다.
이게 저 땅콩 주택처럼.
약간
땅콩 주택.
저 땅콩주택이.
땅콩 주택부터
그러니까.
확실히 그 땅콩 주택이다, 그지?
그러네.
단독주택까지 새로운 주택 트렌드가 반영된 전원 속 주거단지.
근데 만약에 처음에 이렇게 입주할 때 또 그 할 때 미리 만약에 뭐 부모님하고 이렇게 같이 그러면 그렇게 구조를 하면 좋겠다, 그지?
그럼 너무 좋죠. 부모님 옆에 사고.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게 좋겠다고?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오빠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거 좋아?
그러니까
장인 장모님이랑 같이 산다고 생각해봐.
좋지.
<laughs> 슈야, 너 시부모님이랑 같이 사니?
효리야.
아니요?
살고 싶어? <laughs> 오빠 말을 생각하고 하란 말이야.
그러니까 효동이는 너무 이 좀 뭐 인위적이야.
효동이.
막 이래.
왜냐면 자기 마음에 없는 말을 막 그냥 하는 거야.
그래. 오늘 진짜 네가 진짜 효리야, 이제 진짜 저 고정을 했으면 좋겠다.
진짜 같이 살고 싶지도 않으면서.
아주 아주 그냥 속이 다 시원하게 고정을 해서 그냥.
다채로운 즐거움 JTBC.